안녕하세요. 오늘은 LVM, Logical Volume Manager를 가지고 엘브이엠을 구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엘브이엠이 무엇일까요? 엘브이엠은 어, 물리적인 디스크를 좀 논리적으로 하나로 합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physical volume을 만드는 단계와 volume group으로 grouping하는 단계, 그리고 logical volume을 할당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LVM storage 생성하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디스크를 준비하고 어, 디스크도 인식시키고 그리고 파티션을 나눕니다. 그리고 실제 LVM 관련된 명령어는 어, physical volume, volume group, 그리고 logical volume을 구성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계가 끝난 다음, 다음 파일 시스템을 생성하고 mount를 하고 필요에 따라서 영속 mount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LVM 관련된 패키지가 설치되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 패키지가 설치되었지 않다라고 하면 패키지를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daemon을 systemctl 명령으로 스타트를 합니다. 그럼 먼저 physical volume 생성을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volume 생성은 이렇게 물리적으로 파티션 되어 있는 어, 디스크를 어, 실제 엘브이엠에서 한 번 더 physical volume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때 사용하는 명령어가 pvcreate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pvcreate slash device dv slash sda one 이런 식으로 어, 각각의 physical로 파티션 되어 있는 것을 어, 엘브이엠에서 physical volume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physical volume 생성한 것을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명령어는 pvremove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physical volume이 생성되어 있는지 확인하려면 어, pvs 아니면 pvscan, pvdisplay 아니면 LVM disk scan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physical volume 생성이 다 끝났으면 이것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volume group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렇게 physical volume으로 생성된 어, 디스크를 이제 하나로 묶어주는 volume group을 생성을 합니다. 이것을 VG create라는 명령으로 생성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VG create volume group 이름, 그 device 이름을 적어줍니다.
그럼 볼륨 그룹도 역시 삭제를 가능합니다. 이때 삭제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는 vg remove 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이 V, 어, 볼륨 그룹에 디스크를 추가나 제거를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추가할 때는 vg extend 또는 제거할 때는 vg reduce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이름은 vg rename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볼륨 그룹 정보를 확인하려면 vgs, vgscan, vgdisplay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logical volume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ogical volume은 어, 생성을 하는 방법은 이제 용량 단위 또는 이제 physical extent 어, 수를 통해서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gical volume은 볼륨 그룹을 가지고 logical volume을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lv create라는 명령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음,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gical volume도 역시 삭제 가능한데 lv remove라는 명령어로 삭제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름 변경도 lv rename이라는 것으로 이름을 변경합니다. 엘브이엠의 장점은 공간을 늘리거나 줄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늘릴 때 lv extend라는 명령을 쓰, 써서 공간을 늘릴 수가 있고요. 또 공간을 줄일 때는 lv reduce라는 명령을 사용을 해서 이제 줄입니다. 어, logical volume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려면 lvs, lvscan, lvdisplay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logical volume으로 엘브이엠으로 디스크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께서도 엘브이엠으로 한번 디스크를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